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구원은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찬송한 내용입니다. 고백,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린 내용인데 하나님을 찬송한 찬송의 내용입니다. 우리에게 이 바울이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찬양했던 이 심령으로 저희가 다시 돌아가야겠습니다. 구원과 이 복음과 그리고 구원받은 자의 축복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강대국은 재앙과 정신질환들이 굉장히 많고요. 성도들은 성경에 있는 당연히 받아야 할 그 응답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는 교회인데 전도가 되어지지 아니하고 또 미자립 교회로 계속해서 남아 있어서 그냥 목회자들은 삶이 힘들고 생활이 힘듭니다. 기본적인 생활도 되지 않을 만큼 힘든 상황이 많이 있는 그런 저주 아닌 저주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구원받은 것에 하나님 앞에 찬송하리로다 했고요. 이것은 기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우리가 알아야 하고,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보는 눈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앞에 찬양했습니다. 그 찬양의 기도, 또 하나님 앞에 찬송했던 그 믿음의 고백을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회복하는 오늘이 되어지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찬송해야 되는 것인지 짧게 기도 제목으로 붙잡으면, 첫 번째, 우리에게 참된 운명을 주시고 완전히 해방시킨 것을 우리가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저주받았고 재앙 속에 흑암 속에 있는 우리를 해방시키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보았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찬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구원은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또 이것을 찬송했던 그 바울에게 하나님은 전 세계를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주셨습니다. 세계 복음화를 맡겼고 로마 복음화를 사도 바울에게 맡겼고요. 굉장히 중요한 성경에 기록되어질 만한 그런 제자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런 제자들을 붙이실 만큼 바울은 정확한 구원의 복음, 그리고 복음을 알았고 구원이 무엇인지를 알았던 것입니다. 전 세계 많은 영혼이 죽어가고 있는데 사실상 관심이 없습니다. 교회는요, 우리 교회는 이것을 기도하기 시작해야 되겠고 또 이것을 살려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힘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그 힘 주신 하나님께 저희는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그 힘입니다. 전 세계를 살릴 그 이름을 주신 것을 찬양하고 또 강대국의 세계 살릴 힘이 없기 때문에, 약소국도 종교도 세계 살릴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 힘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가지고 저희가 살려내는 것. 그래서 정신병 시대, 중독 시대, 자살 시대가 이미 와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3시대를 살릴 수 있는 그 힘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안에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그래서 열방을 살리는 그 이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세 번째, 우리에게 참된 사명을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교회를 살릴 수 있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후대를 살릴 수 있는 사명과 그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내용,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복해야 되는 부분들, 결론적으로요, 감사를 회복하고 찬송을 저희가 회복해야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가 회복되어지면 내가 먼저 내게 치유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내게 주어진 현장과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근원적인 치유를 얻고요. 그러다 보면 참된 감사가 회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했던 다윗, 또 오늘 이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바울이 하나님 앞에 찬송했던 이 찬송의 내용들, 바른 구원, 참된 구원, 그 구원이 내게 임했음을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송하다 보면 흑암이 꺾여지고 있습니다. 수년 전에 저희 강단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하루에 7번이라도 찬양하겠다라는 그 본문의 말씀으로 강단의 말씀이 선포되어졌습니다. 그때에 하나님 앞에 주신 말씀 그대로 하루에 7번 정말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시간을 이번 일주일 동안만이라도 가져보자 실천하는 기도 제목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실천했을 때에 그 찬송을 7번을 하는데요. 아, 하나님 앞에 내가 하루에 7번도 찬양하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하나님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데 3번 할 때, 4번 할 때, 5번, 6번, 7번 할 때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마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참된 평안과 그 행복함, 그 감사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힘이 회복되어지는데 아무것도 안 해도 하나님 앞에 참 행복한 일주일이었음을 체험을 하게 하셨는데요. 찬송해야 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찬양하는 시간에 정말 아무도 입을 벌리지를 않습니다. 이건요, 사단이 그 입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그래서 단순하게 잔소리가 아니라, 단순하게가 아니라요. 이건 정말 그 렘넌트들을 위해서 기도해줘야 하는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저희가 다시 또 회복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라고 하는 진정한 고백을 회복해야 합니다. 사탄이 무릎 꿇는 고백입니다. 이 오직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고백이 저희들에게 일어날 때 흑암은 반드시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저희가 오늘 하루만이라도 회복되어져야 되는 것이고요. 굉장한 신분과 권세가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체험해 봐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원의 내용도 모르는 나를 건지신 그 그리스도, 그 하나님에 대한 찬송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감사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모든 흑암이 꺾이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저희가 시작이 되어야 되겠고, 또 우리 렘넌트들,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이 기도의 중보를 저희가 해야겠습니다. 오늘도 구원을 선택하신 하나님, 우리를 땅끝까지 인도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찬송하는 그 찬송과 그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된 치유, 흑암이 꺾여지는 하나님 나라의 그 일이 이루어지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저희가 이 기도 제목 붙잡고 완벽한 그리스도의 승리의 깃발을 꽂는 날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그 구원의 주체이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임마누엘을 오늘도 찬양하며 묵상하며 기도합니다. 마음껏 누려지는 참된 임마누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구원의 모든 주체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높여드리고 자랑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깨닫게 하시고 힘 주시는 성삼위 하나님으로 풍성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내게 주어진 현장에 땅끝의 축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